토요일 새벽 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 칠십삼 장을 부르시겠습니다. 칠십삼 장입니다. 내 눈을 들어 두루 살피니 산악이라 날 돕는 구원 어디서나 그 어디서 하늘과 땅을 지은 여호와 날 도와주심 확실하도다. 주께서 나의 가는 곳마다 주시며 졸지도 않고 깨어 계셔서 늘 지키네. 이스라엘을 지키시느니 쉬지도 않고 살펴주시네. 여호와 나의 보호자시니 늘 지키며 오른팔 들어 보호하시고 그늘 되네. 낮에는 해가 성치 못하며 또 밤에 달이 해치 못하네. 여호와 나의 영혼 지키사 보시며 내 모든 죄를 사해 주시고 늘 지키네. 이제로부터 영원 무궁히 주 나의 주를 지켜주시리. 아멘. 아멘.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칠 장 일 절입니다. 구약성경 구 쪽 창세기 칠 장 일 절입니다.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노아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온 집은 방주로 들어가라. 이 세대에서 네가 내 앞에 의로움을 내가 보았음이니라. 공중의 새도 암수 일곱씩을 데려와 그 씨를 온 지면에 유전하게 하라. 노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노아는 아들들과 아내와 며느리들과 함께 홍수를 피하여 방주에 들어갔고, 하나님이 노아에게 명하신 대로 암수 둘씩 노아에게 나와 방주로 들어갔으며, 노아가 육백 세 되던 해 둘째 달 곧 그달 열일의 날이라. 그날에 큰 기품의 샘들이 터지며 하늘의 창문들이 열려 사십 주야를 비가 땅에 쏟아졌더라. 아멘. 기도합니다. 은혜의 하나님, 저희들에게 또 귀한 주일을 준비할 수 있는 시간들을 허락하여 주시고 오늘 토요일 새벽에 주 앞에 나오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거룩한 이 날이 우리 주님의 날을 준비하는 날이 되게 하시고 주님의 뜻을 저희들이 깨닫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은 심판하시되 구원하시기를 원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여 주소서. 노아의 방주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구원의 은총을 경험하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갖가지 문제로 주 앞에 기도하기를 원하는 성도들 여기 모였사오니 이들의 기도가 하늘에 상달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으로 주신 응답으로 저희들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 거룩한 주일을 앞두고 있는 토요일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성도들은 이 토요일을 주님의 주일을 준비하는 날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냥 이제 연휴가 또 다음 주 월요일까지 있기 때문에 요새 보통 분들이 이 주일을 잘 이런 때는 지키지 않으시고 그냥 넘어가는 경우가 있는데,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 어느 때에든지 하나님의 그 날들을 기억하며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어, 노아의 방주 사건을 우리가 지금 읽어 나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노아의 방주 사건은 어저께도 말씀드렸지만 단지 심판의 사건, 물로 세상을 쓸어버리는 사건이기 이전에 여러분들 본문을 보시면 방주를 만듭니다. 그리고 방주에다가 그 시대에 있던, 그 당시에 있던 각종 동물들, 그렇죠? 어, 뭐 다 말씀드리긴 그렇지만 한마디로 혈육 있는, 그러니까 이 땅에 거하는 모든 생물들을 다 한 쌍씩, 뭐 종류대로, 그리고 둘씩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그거 그렇게 다 방주 안으로 이제 데리고 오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 모습이 도대체 뭘까요, 여러분들? 아니, 그냥 쓸어버린다고 했으면 하나도 남김없이 다 쓸어버려야 되잖아요. 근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방주를 통해서 구원의 역사, 다시 말한다면 재창조의 역사를 경험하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방주는 무엇입니까? 방주는 하나님께서 세상을 심판하실 때 다시 세상을 창조하겠다라는 그 뜻이 담겨져 있는 귀한 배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방주를 어저께도 말씀드렸지만 그냥 배가 아닙니다. 동력이 없는 배입니다. 우리 항구에 가면 바지선이 있잖아요. 그냥 떠다니는 배입니다. 이 배는 떠다니는 배, 방주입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어디로 갈지 모르는 겁니다. 어느 곳에 뭐 이렇게 이를지 모르는 이 배가 사십 주야를 그 홍수 가운데서 떠 다녔다는 것은, 이것은 하나님께서 하시지 않으면 안 되는 거죠. 하나님의 권위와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그 은총 가운데서만 이 방주가 움직였다는 사실, 다시 말한다면 하나님의 재창조의 역사가 이 방주 안에 있다는 사실, 우리가 믿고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 교회는 어떤 곳입니까? 교회는 방주와 같은 역할입니다. 지금 세상이 이 어저께도 말씀드렸지만은 얼마나 부패했습니까? 얼마나 타락했습니까? 그런데 주님께서는 그 타락하고 부패한 이 세계를 그냥 놔둔 것이 아니라 교회를 허락하시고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모으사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이 추한 세상을 다시 재창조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다시 만들어가고 있다는 거죠. 다시 다시 하나님께서는 버리지 아니하시고 다시 만들어서 쓰신다는 사실 여러분이 기억하시면서 이 방주가 온전히 세워가기를, 주님의 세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본문을 보면은 이 단어 일시가 나옵니다. 사 절을 한번 보기 바랍니다. 사 절에 보면은 지금부터 칠 일이면 내가 사십 주야를 땅에 비를 내려 내가 지은 모든 생물을 지면에서 쓸어버리리라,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십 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칠 일 후에 홍수가 땅에 덮이니, 이렇게 되어져 있죠. 여기 칠 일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아니, 왜 칠 일이라는 말을 썼을까요? 지금 몇 년 동안 방주를 지었다고요? 어, 노아가 오백 세 되던 해 셈과 함과 야벳을 낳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십일, 십일 절에 보면 홍수가 터진 사건에 홍수가 이제 있던 그 날짜를 육백 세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은 그냥 편리하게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백 년 동안 방주를 지은 겁니다. 우리 주님께서 백 년 동안 뭐 하셨을까요? 왜 백 년이란 시간을 이 방주를 만드는데 소비했을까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부패하고 더러운 세상, 그 안에서 살고 있는 인간들이 어떻게 하기를 원했을까요? 주님께로 돌아오기를 원하는 시간이 몇 년이었다고요? 백 년이었다는 거예요.
주님의 은혜 아래 다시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원하는 시간이 백 년이었습니다. 그리고 백 년을 의인이요 하나님과 동행하였던 노아는 아무 말 하지 않고 여기 본문 삼 절에 오 절에 보면 준행하였다, 순종하면서 방주를 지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우습게 생각했겠습니다. 무슨 방주를 짓느냐, 이렇게 화창하고 좋은 날씨에. 그리고 아마 처음 한 십 년 동안은 사람들이 어 그래, 심판이 날이 오겠지, 오는 거 아닌가, 그렇게 아마 그런 생각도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근데 백 년이 되고 오십 년이 되고 육십 년이 되니까 무슨 심판이야 하면서 그냥 흘러 흘러 백 년까지 온 겁니다. 백 년은 이렇게 인간은 허비했습니다. 하나님은 돌아오기를 원했습니다. 회개하기를 원했습니다. 몇 년 동안요? 백 년의 기간을 준 겁니다. 근데 인간들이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돌아오질 않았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며칠이 있으면 디데이다. 칠 일이 있으면 디데이라는 겁니다. 앞으로 칠 일이 있으면은 이 땅에 홍수가 날 것이다. 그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 칠 일이 또 뭘까요? 칠 일 후면은 방주가 문을 닫습니다. 그러면은 이 칠 일은 무슨 기간일까요? 또 한 번 돌아오기를 원하는 기간입니다. 또 한 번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기를, 이 심판의 날에 구원받기를, 구원받도록 칠 일이란 여유를 준 겁니다. 칠 일이란 여유. 그냥 여기다 적어놓은 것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 여러분들, 분명한 것은 방주가 문을 닫는 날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끝나는 날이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 그냥 그때가 언제인지 우습게 생각하고 그때가 언제 올냐 하면서 그냥 자기 멋대로 사는 사람은 방주가 문을 닫기에 구원받지 못한다는 사실이죠. 칠 일이란 여유를 주었을 적에 깨어 주님 앞으로 돌아와야 된다는 것이죠. 이 시대에 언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마지막이 될지 모릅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이 땅에 언제 올지 모릅니다. 그 나라에 분명히 옵니다. 언제일지는 모릅니다. 복음서에 나오는 말씀처럼. 그러나 언제일지는 모르지만 그 구원의 날이 끝난다는 사실을 안다면은 우리는 깨어서 회개하고 하나님 앞으로 돌아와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이 칠 일이 굉장히 중요한 시간입니다.
이 땅에 칠 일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 심판의 때 하나님께서는 인간들을 향해서 얘들아, 내가 너희들에게 칠 일을 주겠다. 빨리빨리 방주로 돌아오라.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장가 간다고 여유를 부리다가, 어떤 사람은 쇼핑한다가 여유를 부리다가, 어떤 사람은 돈 벌다가 여유를 부리다가 결국은 그 구원의 방주에 올라타지 못한다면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여러분? 심판날은 어떤 사람이 구원받습니까? 순종함으로 준비한 사람이, 순종함으로 그 일들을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간 사람이 발로 구원받는 사실이죠. 오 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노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모하였더라, 준행하였더라. 어저께 본문입니다. 육 장 이십이 절 보시기 바랍니다. 똑같이 나와 있죠. 육 장 이십이 절에 보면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모하였더라, 준행하였더라, 순종하였더라. 순종하였다. 여러분들, 우리 하나님께서는 똑똑한 사람을 원하지 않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뭔가 뭐 기술이 좋은 사람을 원하지, 뭐 일도 잘하고 기술이 좋고 하면 좋겠죠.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순종하는 사람을 원하고 있습니다. 순종하는 사람. 기술은 어디 가서나 배우 쓸 수 먹을 수 있습니다. 일은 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속마음은 순종하지 않으려는 마음. 여러분들 자녀들 키워보면 다 아실 겁니다. 보면은 뭐 말 잘 듣는 것 같아요. 그러나 순종하는 마음이 없이 하는 자녀들도 있다는 것이죠. 그냥 보여주기 식으로. 네. 이번에 여러분들 수해 앞에서 어떤 모 국회의원이 빈말을 했잖아요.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근데 그게 왜 그런 말이 나왔습니까, 여러분들? 보여주기식 행정이기 때문이죠. 보여주기식 행정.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보여주기식 믿음을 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 저도 목회를 하고 있지만 얼마든지 보여주기식 목회할 수 있습니다. 부교역 때도 담임 목사에게 보여주기식 사역을 한 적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지금 와서 생각하면 너무나 죄송해요. 그분이 어떻게 생각했을까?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우리 주님께서는 순종하는 사람을 쓰시는 줄 믿습니다. 백 년 동안 뚝딱뚝딱 언제 비가 내릴지 모르지만, 언제 심판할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아니 노아는 그걸 믿음으로 방주를 지었다 히브리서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 여러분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믿음과 순종입니다. 믿음으로 보이지 않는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순종함으로 그 믿음을 보여줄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리하여서 이 어렵고 힘든 부패한 세상 가운데서 주님만 바라보며 방주를 지어가는 믿음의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도 저희들을 주 앞으로 나오게 하여 주시고 다시 한번 방주 사건을 저희들이 상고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백년에 우리 주님의 그 기간이 있었다는 사실을 기억하여 주셔서 회개하고 돌아오라고 하는 이 음성을 들었어야 되는데 그들은 듣지 못하여 마지막 구원의 방주의 문이 닫혔을 때 심판의 홍수 앞에 아버지 나아가고 있음을 저희들이 알게 되었습니다. 아버지 그렇습니다. 백년의 기간이 있습니다. 또한 칠 일의 기간이 있습니다. 회개하고 돌아오는 기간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그러나 마지막 구원의 문이 닫히는 사건, 닫히는 날이 있다는 생각, 사실을 깨닫고 아버지 한 주님께서 돌아오라는 그 시기에 돌아오는 음성 듣고 아버지 하나님 회개하며 나올 수 있는 믿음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명령이지만 백년에 걸쳐 노아는 순종하면서 믿음으로 방주를 지었던 것처럼 우리 모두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향해서 온전히 믿음으로 순종하면서 나아가는 귀한 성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거룩한 주일을 앞두고 있습니다. 아버지 함께하여 주셔서 은혜의 주일이 되게 하여 주시고 모든 예배가 하나님 앞에 들려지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연휴이지만 우리 모든 성도들이 아버지 주의 날을 기억하면서 지켜나갈 수 있는 믿음의 역사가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나라와 이 백성들을 굽어 살펴주시고 진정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위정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이 나라가 될 수 있도록 광복의 기쁨을 누릴 수 있는 나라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